엄마, 괜찮아. 엄마 괜찮아.
엄마 뱃속에 동생이 있대, 동생.
아이란 진짜 무슨 존재인 건가?
안녕?
Hello. 응.
마이쭈 먹었지롱 하는 거야?
응.
<laughs> 자, 오늘 엄마랑 둘이 보내는 또 하루가 <laughs> 찾아왔네. 아, 연휴가 너무 길게 느껴지네요.
조금만 먹을게.
많이 먹으면 안 돼. 밥 먹어야 되니까.
많이 먹으면 안 돼. 목에 걸려, 목에.
응.
목에.
<laughs> 목에 이러고 있네. 이제 마이쭈 주세요. 2개나 먹었잖아요. 킹받아. 제가 상황을 이렇게 이래저래 소상하게 설명드리긴 뭐하고 말씀드리자면 지금 며칠째냐, 토요일부터 제가 계속 초아 데리고 다니고 남편 없이 그냥 연휴를 보내고 있거든요. 지금 5일째입니다. 5일째. 그럴만한 사정이 다 있긴 있었는데.
내가 샤워할게.
초아야 뭐해? 팔을 왜 뺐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너 이게 뭐야?
조금 있다가. 조금 있다가.
응. 마이쭈 안 돼. 마이쭈 안 돼. 아이스크림도 먹었잖아. 아이스크림도 먹었잖아. 안 돼.
조금 있다가.
응? 지금은 먹지 마. 지금은 내려놔.
여기다가.
응. 엄마 허락도 없이 먹은 거잖아, 마이쭈는. 아이스크림도 꺼냈으면서 안 먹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초아야. 이거 뭐야? 다 녹았어. 못 먹어, 이제.
응.
근데 이 모든 상황이 흘러가는 정황이 제가 막 답답해. 짜증을 낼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 답답해 진짜. 호르몬의 영향인 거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나 지금 빨리 당장 친구를 만나야 돼. 당장 친구를 만나서 이 유튜브에서는 도저히 말 못하는 이 사정을 얘기를 해야 내가, 아우, 다리에는 모기를 7방 물려가지고 간지러워 죽겠고요, 여러분. 가을 모기 이놈들! 그래도 진짜 다행인 거는 추석이었잖아요. 신혼이가 3일 계셨단 말이죠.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도 쉬셨고 잘했어.
나 손 닦았어.
그래서 조금 저의 이 힘듦을 덜 수 있었다는 겁니다. 진짜 오롯이 저 혼자만 이렇게 휴일을 쭉 보냈으면 미쳐버렸겠죠? 데리고 다니기만 했다 뿐이지 거의 하루에 두 끼 정도는 어머님이 다 해주셨고 차려주셨고 초아도 그렇게 먹었고 놀기도 언니가 이제 너무 잘 놀아주셨고 아주머님도 엄청 저 불편하지 않게 해주시려고 엄청 노력해주셨고 하늘이 바다라는 이제 강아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강아지가 있으니까 또 강아지만 있어도 행복하잖아요, 얘는. 그러니까 또 육아적으로는 많이 덜었는데 제가 이제 컨디션이 엄청 나쁘진 않았어요. 임신 초기 치고.
엄마 밥 만들어줘.
응?
주먹밥이야.
알겠어. 좋아요. 주먹밥 만들어줄게.
이거 치. 엄마 이거 줘. 이거.
좋아요. 왜 다 벗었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그냥 빨리 연휴가 끝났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 그래서 추석 브이로그가 없습니다. 예.
자동차 갈게요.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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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반입니다. 죄송합니다. 아나콘다.
아나콘다. 오! 아나콘다다.
<laughs>
아나콘다.
콜라. 아나콜라다.
아나콜라. 굉장히 따분해 보이는데요? 이런 사고를 쳐놓고, 이런 사고를 쳐놓고.
엄마. 엄마.
귀엽지?
이거 뭐야?
목에 매는 거야. 이거 귀엽지?
뭐야? 귀여워.
저 귀여워? 봐봐.
응.
목에 걸어줄까?
아, 부자네. 까까지원금으로 까까 많이 사 먹을 수 있겠네.
저기 진짜.
우유 뜯어줄까?
토끼 스티커. 올라갈 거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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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나는야 주스 될 거야. 꿀꺼. 맞아, 그치, 꿀꺼.
잘 먹고. <laughs> 진심으로 마신다.
나는야 케첩 될 거야. 찍, 개찍, 찍. 나는야 춤을 출 거야. 헤이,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쨍쨍쨍 쨍쨍. 해가 떴는데
어디 가세요?
나는 어린이집 갑니다.
죽,
죽, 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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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룩. 비가 오는데 어디 가세요?
나는 어린이집
갑니다.
또 뭐 있지?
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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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
그러니까 옛날 추억 생각하면서 바람
부는데 어디 가세요?
나는 어린이집 오.
갑니다. 마지막 펑, 펑,
펑, 펑, 펑, 펑, 펑, 펑, 펑. 눈이 오는데 어디 가세요? 나는 어린이집 갑니다. 맛있어서 하나 먹고 둘 먹고 또 먹었더니 어떻게 했어?
꾸루루룩, 꾸루루루룩, 꾸룩.
꾸루 배가 아파요. 어디 아파?
배가 아파요.
배가 어디 가야 돼? 어디 가지 그다음에?
화장실 가야지.
<laughs> 표정 봐. 어떡해. 어떡하지?
나라는 솜사탕
맞아.
하얀 눈처럼 희고도 깨끗한 솜사탕.
솜사탕은 빙글빙글이야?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 호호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구멍 뚫렸어? 후, 후.
<laughs> 어지러웠어.
저희 엄마가 다치기도 하셨고.
어지러워.
다시 입으세요. 아! 3일 동안 이제 시댁에 가 있느라고 초아도 이제 낮잠을 하나도 못 자고 초아 낮잠 이런 시간이 없고 하니까 풀로 계속 초아랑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체력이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 막 이런 거보다 막 약간 지친다. <laughs> 다 벗으면 어떡해? 근데 또 내일 어린이집 가지? 금요일에 어린이집 가지? 토요일날 또 혼자 독박이야. <laughs>
엄마. 괜찮아. 엄마 괜찮아.
엄마 괜찮아. 자고 있잖아.
엄마 그런 거 있잖아.
스마일 그렸다.
우와.
스마일.
스마일. 그러네? 그렸네. 를 찾아보시오.
여기야.
우와, 스마일 그렸네. 좋아.
코. 코다.
오, 코도 그렸어요. 멋있다. 눈, 코, 입.
입. 입이다.
입이 마구마구마구 움직이고 있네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건가? 입이 엄청 바쁘네, 이 친구는. 엄마가 다 먹었어, 초아밥.
응?
초아가 안 먹어서 초아밥 엄마가 다 먹었어. 좋아야, 엄마 궁금한 게 있어. 초아 언니 되면 잘할 수 있어?
응.
언니 되면 동생한테 양보도 해주고 먹을 것도 나눠줄 수 있어?
응. 응.
헉, 진짜? 초아 언니 될 거야?
응.
초아 누나 될 거야?
아니.
누나는 안 될 거야?
응.
언니만 될 거야?
응.
엄마 뱃속에 동생이 있대, 동생.
응. 응.
엄마 뱃속에 동생이 있대는데?
응.
기분이 어떠십니까?
이거야.
저 우리 집에 아기 오면은 잘해줄 거야?
응.
엄마 뱃속에 아기가 있대.
엄마 배에 이제 아기 있으니까 엄마 배에 막 쾅쾅 올라가면 안 돼.
응? 응?
엄마 배에 막 앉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고 그러잖아, 좋아.
응.
그러면 아기가 아프대. 초아가 갑자기 저랑 놀다가 뱃속에 아기가 있으면 아기가 아프냐고 물어봤어요. 아까는 시큰둥하게 듣더니. 왜 다리가 걸렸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해야지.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자. <laughs> 초아는 엄마 뱃속에 있을 때 편했어? 아팠어? 아프진 않았어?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오, 탁 멈춰 이제. 다 컸어, 다 컸어. 다 컸어, 다 컸어. 다리 빡 들어. 아, 찾기. <laughs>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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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다리 들고. <laughs>
정말 멋지.
정말 멋지대. 아, 먹지 마. 뱉어. 행복은 그리 멀리 있는 것이 아니지 않을까. 이 초아를 보며 그런 생각을 했다. 밥을 좀 이렇게 먹어봐라, 이 자식아. 무언가가 바닥이 보일 때까지 먹은 건 처음이다. 5분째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먹는 데만 집중하고 있다.
입덧 증세가 오는 것 같아서 아, 모르겠어요. 더위를 먹은 건지 그냥 단순 너무 그동안 무리해가지고 머리가 아픈 건지.
콜록콜록했다. 약 먹어야 돼.
응. 약 먹어야 돼? 응, 이따가 자기 전에 약 먹자. 헛구역이 계속, 헛트름도 계속 나오고 어깨도 아프고. 아, 머리도 아프고. 초아가
엄마 달림이 노래.
응, 알겠어. 초아가 다리 긁힌 데가 아프다 그래서 대일밴드 붙였는데 다른 데 막 대일밴드 붙일 데 없으니까 막 어디가 아픈데? 막 이러면서 아픈 데를 막 찾거든요. 근데 이제 진짜 자기한테 붙일 데가 없으니까 저한테 엄마 어디 아파? 이래서 아, 엄마 여기가 너무 아파 이랬더니 여기다가 대일밴드 붙여줘. <laughs> 그래도 아까 오후에는 낮에는 뭐라도 먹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컨디션 난조일 수도 있어요. 너무 무리해가지고.
엄마.
안 돼. 안 돼. 목욕을 싹 했고 계란을 까고 있습니다. 저는 신전 떡볶이 샀어요. 느글느글해가지고 약간 생각이 나서 그냥 얼큰한 걸로 누르려고 오랜만에 주문해봤습니다. 이건 매운 김밥. 이건 오늘 못 먹을 것 같아요. 이것만 조금 깔짝깔짝 먹고 초아 재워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밥을 먹었지만 열심히 계란을 까고 있습니다.
이거 하얀색이야?
응?
이거는 하얀색이야?
뭐도 분홍색이야 이거는.
분홍색?
응. 비가 오네요. 밖에는 또. 2인분인데 양이 왜 이렇게 많아? 체한 걸 수도 있지만 입덧일 가능성도 있으니까 치즈 안 올린 걸로 시켰거든요. 근데 요즘 초반에는 치킨, 튀긴 거 막 소고기, 치즈 이런 거 극혐. 저 보여줘. 저 깐 계란 여기 보여줘. 너무 잘 깠네요. 떡볶이를 또 이렇게 맛대가리 없이 먹기는 처음인 것 같은데. 그냥 누가 억지로 먹으라고 시킨 사람처럼 먹고 있잖아요, 지금. 탄산도 안 되더라고요. 레몬 소다 같은 거 먹었는데 그 막 토할 것 같이 막 그러더라고. 아, 이거 튀기면 안 돼.
응?
엄마 촬영 중이야.
응?
스탑! 맛있어, 계란?
응.
다행이다. 계란 쪄주고 싶었는데 계란이 없었거든, 집에. 그래서
조금 계란 있어. 계란 있어.
네. 또 롯데마트도 당일 배송이 안 되더라고요. 차도 없어가지고. 화한 그 맛만이 나를 위로해준다. 초아가 주는 건 언제나 맛있네? 그냥 국물만 퍼먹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어요.
귀여워. 이런 상태에서 널 보는 게 이렇게 귀엽고 행복하다니. 아이란 진짜 무슨 존재인 건가? 신은 아이를 만들 때 도대체 뭘 넣고 만드신 건가요? 분명히 나를 희생해서 나를 갈아서 내 없는 힘을 다 모아서 힘을 내야, 힘을 써야만 양육이 가능한 그런 게 바로 아이인데도 불구하고 너를 보면 힘이 나. 아, 흐름이 끊기면 느그람이 계속 올라올 것 같아서 계속 먹고 있어요 지금.
내가 먹으면 계란잖아.
계란 흰 노른자가 나오지. 먹다 맞아.
노른자. 노른자.
<laughs> 노른자가 나왔다. 이번 임신 나의 소울푸드는 무엇이 될지 궁금하다. 초아 임신했을 때는 중국식 냉면, 그 냉면, 매운 냉면, 그리고 아이스크림. 평상시에 진짜 안 먹는 스크류바 이런 거, 와사삭바, 보석바, <laughs> 임산부 급공감. 노른자 먹었어? 노른자 먹을 땐 물 같이 먹어야 돼. 좋아요. 뻑뻑해.
핫도그.
박았어? <laughs> 이렇게 먹고 있는데도 내적 깊은 곳에서 이 되게 텅 빈 느끼함이 올라온다. 텅 빈 느끼함 뭔지 알아요? 먹어서 느끼함이 올라오는 게 아니라 막 공기인데 공기가 되게 느끼해.
줄까, 줄까?
응?
줄까요?
응. 엄마가 수아 먹으라고 핫도그도 시켰어.
응?
그래.
우와.
<laughs> 영혼 없어. 난 튀김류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안 돼. 엄마 안 돼.
엄마 해줄게. 엄마 안 돼. 응원해줘. 당겨! 있다.
내가 먹을래. 짜잔.
짜자잔.
핫도그다.
핫도그지. 안에 소세지도 있다. 초아가 좋아하는 소세지.
이 치즈 뭐 있어?
먹으면 소세지가 나와.
쪼리지 맛있다.
소세지 맛있지?
응.
한창 맛있을 때지. 진짜 안 주긴 하는데 가공육은. 어떻게 아는지 햄을 먹여본 적이 아예 없는데 김밥에서 햄만 골라 먹더라니까? 햄이 뭔지도 모르면서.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내가 줘.
응. 엄마 그냥 밥 먹으면 안 돼? 저 이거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 책이잖아. 멋진 글을 쓰고 싶어.
응.
<laughs> 맨날 이 중간에 읽다가 딴짓하는 책.
나 여기 안 가고 싶어.
멋진 글을 쓰고 싶어. 맥은 멋진 글을 짓고 싶었어요. 아, 무얼 쓰면 좋을까? 맥은 아무리 생각해도 떠오르는 것이 없었어요. 빈 종이처럼 맥의 머릿속도 텅 빈 것만 같았죠. 나무야, 소중한 나무야, 쭉 뻗은 가지는 내 귀에 꼭 알맞고. 용감한 하마는 아기새를 구하려고 재빨리 헤엄쳐갔어. 해님이 반짝 눈이 부시게 빛나면 나는 날개를 활짝 펼치고 훨훨 하늘을 날 거야. 그래, 나도 친구들처럼 해봐야겠어. 그럼 나도 멋진 글을 쓸 수 있을 거야. 저 핫도그 먹어.
핫도그
손톱을 먹을 바엔 핫도그를 먹어라.
핫도그 먹었어요. 핫도그.
핫도그.
응. 이거 줘. 엄마 이거 줘.
걱정 마. 너도 할 수 있을 거야. 그런데 뭔가 부족한 것 같아. 친구들도 맥의 그림을 정말 정말 자랑스러워했답니다. 교훈은 잘하는 것과 하고 싶은 건 다를 수 있다. 잘하는 걸 하자. 끝.
엄마 목걸이 해줘요. 목걸이.
목걸이 해줘요? 짠. 목걸이 보여주세요. 여기에. 자랑해주세요. 목걸이가 생겼어요.
이거 생겼어요.
예쁘죠?
예쁘죠? 또 다시 먹을 거예요.
빵만 먹었는데요? 빵만 먹고 있는데요, 계속?
너도, 또 다시 먹는데요?
같이 먹고 있어요?
응.
맛있나요?
응.
저는 졸린 것 같아요.
생각나. 하나 해볼게.
응.
여보세요. 띠띠띠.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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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있나요?
어.
초아씨.
응.
꿈나라에서 전화가 왔어요. 우리 초아씨 꿈나라로 왜 안 오나요? 시간이 됐는데.
엄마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 아, 꿈나라라고요? 아, 죄송해요. 제가 떡볶이를 시켜가지고 아직 꿈나라를 못 보냈는데 이제 양치하고 갈게요. 네, 죄송합니다. 저 빨리 오래, 꿈나라에서. 꿈나라에서 지금 당장 안 오면 초아를 잡아가겠대.
응?
초아 공주님은 꿈나라로 모셔오랍니다.
저 깜짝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꿈나라, 아, 죄송해요. 지금 빨리 갈게요. 초아랑 뒷정리하고 있어서 그래요. 아, 키 안 큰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초아 빨리 오래.
응?
키 안 크면 책임질 거니.
응?
키 안 크면 책임질 거니. 근데 엄마 책임 못 지거든. 그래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맞아요, 약 먹어야 돼요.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